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손이고요. 그 오늘은 이제 바이낸스가 지금 예수금, 우리 고객들 준비금이 증명이 다 안 돼 있다라는 긴급 뉴스 때문에 간단하게 브리핑 관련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바이낸스 이제 준비금 증명 보고서 되레 의문만 커진다라는 코인데스크 뉴스 기사가 좀 있었고요. 그 내용을 좀 간략하게 보자면 그 부채가 자산보다 한 삼 퍼센트 정도 좀 많았고, 그러니까 이를 환산하면은 대략 한 삼천억 정도 상당히 좀 이른다라는 말이고요. 어, 그래서 지금 결론은 뭐냐면 그 회계법인 어, 마자스에서 준비금에 대한 부분을 이제 감사를 좀 받았는데, 받아보니 일 대일로 이제 그 고객들 예수금이 폐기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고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지금 바이낸스 고객들이 입출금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일단은 비유에스디를 이제 셀해서 그다음에 유에스디씨를 이제 출금을 이제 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유에스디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금이 조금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낸스 쪽에서. 그래서 일단은 그 바이낸스에서 좀 자금을 빼라는 조언이 좀 나와줬고요. 그래서 제가 에프티엑스 때도 늘 말씀드렸듯이 거래소 관련 루머는 늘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 어, 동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자면은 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한 구억 달러 정도 인출이 됐는데, 바이낸스가 지금 표면적으로 갖고 있는 육백사십억 달러에 이제 대비를 좀 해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수치는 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난센 포트폴리오에 그 바이낸스 준비금 증명이 되어 있던 그 월렛들의 자산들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실시간으로 좀 접속을 해서 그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 그 다음에 자금이 얼마 정도 빠져나가는지 계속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바이낸스 음모론에 관해서 제가 생각하는 간단한 이제 견해 정도만 조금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사 퍼센트에 대한 고객 준비금이 부족한 거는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이제 거래소에 대한 파산이 이어지냐 여부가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이낸스가 쉽게 그렇게 파산을 하진 않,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 퍼센트에 대한 금액이 그래도 뭐 삼천억 정도의 규모이긴 한데, 쉽게 말해서 이제 바이낸스 정도의 인프라면은 충분히 감당 가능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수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현재 유에스디씨에 대한 잔고가 약간 바이낸스의 잔고에서 유에스디씨가 부족한 현상이 있긴 있는데, 발표에 따르면은 뭐 은행 시간이 이제 닫아서 이거 현금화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은행이 열릴 때까지 좀 기다려 달라라는 그 창펑치오 메시지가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도 한 천억 정도 지원을 좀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 쪽에 한 천억 정도 이동을 좀 시켜놨죠, 유에스디씨를. 그래서 어느 정도 해소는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 그리고 왜 자꾸 바이낸스에 대한 안 좋은 루머가 좀 있을까? 바이낸스랑 에프티엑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배경을 좀 백그라운드를 설명 좀 드려봤는데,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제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주당 편, 그리고 바이낸스 쪽도 이제 공화당 지지하는 성격이 좀 강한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죽인 게 사실이기 때문에 에프티엑스가 파산을 하고 나서 민주당 또한 에프티엑스에 대한 서포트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민주당에 대한 안 좋은 타격들이 좀 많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바이낸스가 눈엣가시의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바이낸스가 시장 점유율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가 지금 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에 일월부터 이디엑스엠이라는 그 월가에서 만든 이 거래소가 이제 운영이 좀 될 텐데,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이낸스가 현재 crypto 시장에서 갖고 있는 영향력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미 정부라든지 에스이씨, 그다음에 뭐 월가의 큰손들 혹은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이 바이넥스, 바이낸스가 갖고 있는 시장 점유율을 뺏어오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눈에 가시였던 이 바이낸스에 대한 루머라든지 이런 악재를 퍼뜨리게 되면 어 사실 지금 일전에 이번 연도에 굉장히 crypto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라든지 에프유디 이런 공포들이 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금방금방 고객들이라든지 아니면 자금 이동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자기네 쪽으로 이동을 시키려고 하는 사실 그런 행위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좀 봤을 때 어찌됐든 이제 향후 이디엑스엠과 그 다음에 바이낸스 어 사실 이런 두 가지의 대립 구도로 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미 정부랑 바이낸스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대립 구도가 조금 길게 가면서 사실 서로 물고 뜯고를 엄청 많이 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들의 피해가 사실 없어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은 계속 앞으로 향후 미 정부라든지 그 다음에 바이낸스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을 하고 계속 빠른 뉴스로 좀 업데이트를 하면서 발빠르게 대응을 해서 좀 피해를 안, 입, 안, 입, 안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지금 바이낸스에 이제 예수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어느 정도는 좀 다른 거래소로 이동을 좀 시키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일월까지만 해서. 그래서 지금 댓글창 하단 밑에 보시면은 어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후오비랑 그다음에 뭐 비트겟 이렇게 지금 그 가입 링크가 있으니까요. 이런 쪽으로 해서 자금을 조금 분배하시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바이낸스가 그렇게 쉽게 뭐 파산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에프티엑스 때도 그랬듯이 늘 조심하고 늘 좀 예민하게 센시티브하게 반응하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예수금은 조금씩 분배를 하시는 작업을 하시기 바라겠고, 추가적으로 이제 뉴스라든지 이런 부분 나오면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창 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구독자 방이 있으니까요. 카톡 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좀 초대 드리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